안녕하세요. 네, 오리엔탈 뷰 유리와나입니다. 네, 저 이제 삼 분, 오 분 뒤에 라이브 방송, 어, 뉴스, 하, 아, 라디오 하는데요. 잠시 인사하러 왔고요. 가실 거죠? 괜찮아요. 이거 저만 보고 있어요.
예. <laughs> 네.
알겠어요.
얼른 우리 방송하러 들어가세요.
네, 네, 네.
예.
안 들어오시길래 인사하러 왔어요.
예. 아니 저희 인사하고 가려고 시작하는 거 보시, 보고 갈 거예요.
시작하는 거 볼까요?
딱 시작하면 예, 밖에서 이렇게 보고 하는 거 보고
여기서?
찰리 갈게요.
그러고 갈 거예요.
파이팅!
파이팅. 그리고 가면서 보면서 갈 거예요.
음. 댓글 적어주세요. 댓글.
아, 네.
댓글 읽어드릴 거예요.
<laughs> 아, 알았어요.
<laughs> 언제 또 봬요?
원래 지금 이제 이제 그거 일정 선생님이랑 다시 정해서 어, 일정 얘기할게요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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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
알겠어요.
그리고 그 기계 무슨 기계 무슨 비가 있던데 그거 필요하신 거 혹시 생각해 둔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장비 장비 관련돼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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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지금 얘기하면 되는데 기술 들어왔는데.
아, 그래요?
응, 응.
지금? 근데 해야 되잖아요, 방송.
잠깐 빨리.
아, 어.
삼 분. 아까 왔는데 선생님 들어오실 줄 알고 저기 했는데, 어, 인사만.
아, 그렇구나. 어.
<laughs> 선생님 다음에 봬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고생했습니다.
네.
화이팅 하세요!
네. <laughs> 아, 지금 라디오 방송 이제 두 시에 시작하는데 제가 잠깐 인사할 분이 있어가지고, 아, 막 뛰고 있어. 뒷모습 찍고 싶다.
아, 너무 팔팔거리면서 가.
<laughs> 아, 오늘은 자체 방송으로 게스트 없이 진행하거든요. 그래서 음, 이제 하고
엔지니어,
안녕하세요.
있습니다.
아, 엔지니어.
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필요한 거 얘기해달라고
네네.
예, 예.
스위처랑 뭐 그 말고 다른 거 기술.
아, 네네. 지금?
어, 말씀 조금 나눠. 일 분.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하지 마.
아니요, 지금, 지금 시간에.
아, 지금 일 분 남았는데.
어, 그래?
지금 시간 다 됐어.
어, 낸중에 매 단톡방 만들었을 때 그때 따로 이야기하면
아,
아, 그래요?
예, 예.
그래, 그래. 한 이 분 전,
어, 가신다고 하니까 잠깐 얼굴.
예.
한, 한 이, 이 분 전이야.
네, 못 빼가지고.
조심히 가세요.
네, 시작하는 거 보고 갈게요.
네.
일 분 남았어요.
하, 일 분 남았다고 하네요.
핸드폰 몸으로 전부 다 바꿔주세요.
네, 바꿨어요.
어머니도?
예.
이거 왜 안 돼?
응, 모험 해놨어.
음.
아, 진짜.